야야. 아, 맞다. 이분 그거 쓰신다. 맞다. 이분 그 가불 유저예요. 쓰레기. 야, 큰일났다. 졌다. 야, 화려하구만. 이번에는 어떤 팀을 해야지? 아, 캐릭터 무서운데? 일단은 미국 팀 했으니까 이번에는 여기 이 팀. 아하. 야야. 아, 맞다. 이분 그거 쓰신다. 맞다. 이분 그 가불 유저예요. 큰일났다. <laughs> 아, 나 진짜. 가불 유저였다. 참. 기억났다. 네. 고로 가불 마스터 했을 거예요. 쓰레기. 야, 큰일났다. 졌다. 야, 화려하구만. 네네. 가불, 근데 이거 가불 했는데 팀을 이걸로 해버렸네. 아, 나 큰일났다. 오케이. 아마 가불, 모든 캐릭터 가불 다 할 거예요. 오케이. 오케이. 야, 큰일났다. 맥없이 져버리는데? 가불 유저. 다른 거는 모르는데 가불을 기가 막히게 <laughs> 잘해요. 내가 처음 놀랬어요. 야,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? 나 못 이기는데 그거. <clears throat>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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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저걸 피한다고? 아, 근데 이 팀으로 진짜 못 이길 것 같은데? 오겐. 점프 CD. 오겐. 점프 CD. 오겐. 다리 거두기. 야, 저 심리 좋았다. 점프 CD.
<clears throat> 어떻게 해야 되지? 아, 그래도 이번에 그냥 이 팀으로 할게요. <clears throat> 어차피 뭐냐. 오케이. 오요요. 형님. 암네스캔. 오케이. 굴러. 나이스. 오케이. 오케이. 딱발. 오케이. 아. 오휴. <laughs> 아니 근데 어떻게 저거를 근데 다 외웠냐? 신기하네. 점 CD, 점 CD. 도도메차. 와. 와. 그래도 장거한만 죽이면 할만해요. 장거한이 문제지. 아, 이거 고로. 중단, 강발, 동시대. 가크노 오리야. 저분도 보면은 좀 컨셉이 있는 사람이에요, 유저.
오호, 오호. 오겐, 오겐. 송랑탈. 오겐. 점 CD. 굴러. 굴러. 와. 와, 이거 잡히나? 큰일 났다. 야, 연달아 3번 잡혔네. 콜란데? 이러면 안 돼. 우리 집에 불났다. 으러이너. 오. 아, 저 거리가 멀어서. 네, 색깔 있어요. 네. 그러니까 남들이 안 하는 걸 해요. 저거. 가불 마스터. 우리 집에 불났다. 쉬레기. 강발. .cd. .cd. 쉬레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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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좀 임팩트가 있는 거죠. 다른 유저 같은 경우는 뭘 잘한다 이런데 이분은 그 고로 유일하게 그 갑을 쓰는 유저거든요. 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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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삽. 야, 큰일 났다. 이거 지는 거 아니야 이거? 야, 삽. <laughs> 아, 상대방 채팅, 파케 대기실에서 채팅 치고 있어요. 상성 아니냐고 <laughs> 얘기하는데, 타쿠마라 장관 상성? 하기 나름인 것 같은데? 점 CD. 슉. 다리 거두기. 슉. 다리 거두기. 슉. 다리 거두기. 야야. 다리 거두기. 슉. 다리 거두기. 다리 거두기. 하이데는, 야, 가불났다. <laughs> 야. 잘한다, 가불. 오게임. 아, 무섭다, 무서워, 고로. 어? 안 그래도 사기 캐릭터인데, 저거까지 쓰면 어떡하냐. 야, 또 걸렸다, 가불. 가불 실패. 천하무적. 점 CD, 점 CD, 오겐. 한 번 걸리면 끝나요. 오겐. 도망갑니다. 지금 이 유저 같은 경우는 저걸 어떻게든 맞추려고 계속 다가오는 거예요. 그러다 한 대 맞추면은 가불 쓰고, 밑둥잡기 쓰고, 필살기 쓰고, 저거 쓰고. 저것만 노리는 놈이에요. 오겐. 점 CD. 하지만 나의 타쿠마 깔끔한 콤보. 오겐. 점 CD. 오겐. 점 CD. 굴러 굴러. 점 CD. 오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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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살기. 톡. 잉. 점 CD. 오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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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러.
야, 짜다 짜. 어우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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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겐. 굴러, 굴러. 어우겐. 나이스. 이겨냈다. <coughs>